헤이클로바, 허리 숙여 인사해.
네. 스승님, 제자의 인사를 받으세요.
헤이클로바,
네.
앞으로 걸어가.
계속 앞으로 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앞으로 몇 걸음을 가죠.
헤이클로바, 춤춰줘.
네. 그레이스의 21st Century Love를 재생할게요.
I've been running up all night. I've been running up all night, but it's 2 a.m. and I can't think about anything
헤이클로바, 그만.
네.
but you.
헤이클로바, 포항에서 제일 예쁜 사람이 누구야?
네. 그건 제가 잘 몰라서요.
응?
헤이클로바,
네.
포항제철고등학교는 어때?
포항제철고등학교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지곡동에 있는 사립고등학교로 1981년 개교했습니다.
헤이클로바, 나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포항 맛집은 어디야?
네. 포항 맛집의 주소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3호로 213-1 포갈집입니다.
헤이클로바, 고마워.
네.
헤이클로바,
네.
포항에 지금 기온은 몇 도야?
현재 효곡동의 기온은 32도이고 구름이 많습니다. 오전 기온은 어제보다 2도 높은 19도, 오후 기온은 어제보다 4도 높은 33도입니다.
헤이클로바, 춤춰줘.
네.
춤춰줘. 춤. 댄스.
언젠간 당신과 함께 춤을 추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헤이클로바, 잘 가.
네.
안녕.
오늘도 즐거웠어요. 우리 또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네.
헤이클로바, 요가 해봐.
네. 숨을 쉬세요.
헤이클로바, 앉아.
네.
헤이클로바, 푸시업 해봐.
네.
좋아요. 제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들어요.
헤이 클로바.
네.
춤춰봐.
헤이클로바 그만.
네.
헤이클로바 애교 부려봐.
네. 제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완전 귀여워.
헤이클로바 안녕.
네.
오늘 반가웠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홍진영의 오늘 밤에를 재생할게요.
헤이클로바 그만.
네.
오늘 밤에 또 만나자는 거구나. 반가워. 그렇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야. 안녕.
안녕.